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지훈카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헤어지고 나서 이렇게 힘든 게 맞는 건지, 그리고 과연 재회를 선택하는 것이 올바른 선택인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헤어지고 나서 여러분들이 힘든 건 당연하겠지만 헤어짐을 여러 차례 경험해본 사람들은 알 겁니다. 헤어진 기간 동안 내 삶이 정체되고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걱정도 끼치게 되고요. 여러분들의 삶에 있어서 정말 해로운 기간입니다. 근데 그런 힘든 기간들을 당연하게 받아들일 게 아니라 내가 정말 힘들고 재회를 원하는 게 나를 위해서가 맞는 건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헤어지고 나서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사귈 당시에 상대에게 못해줬던 것들을 생각하며 후회를 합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바람을 폈다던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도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고 의견이 나누어진다면 여러분들은 진정으로 상대를 사랑했고 최선을 다한 게 맞습니다. 그러니 헤어진 지금 이 순간까지도 못해줬던 것들을 후회하고 있는 거고요. 이렇게 객관적인 시점에서 헤어진 상황을 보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의 문제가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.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했음에도 헤어짐이라는 결과에 의해서 그가 노력했던 것들을 영으로 만들지 마세요. 동등하게 최선을 다하며 잘 만나다 여러분들이 정말 큰 잘못으로 헤어지게 되었다면 그 사람에게 용서를 구하고 재회를 위해 노력하는 것이 맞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은 더 줄 것들이 없을 만큼 최선을 다했고 그걸 알아주지 못하고 떠난 사람과 재회를 한다는 건 정말 어리석은 재회입니다. 여러분들의 문제가 아니라 그걸 알아주지 못한 그 사람의 문제라는 거죠. 그 사람이 옆에 없으니 공허한 감정들도 들겠지만 아마 그 감정보다는 나는 이만큼 노력했는데 그럼에도 상대는 내 곁에 있어주지 않고 떠난 이 상황이 내가 너무 낮아지는 것 같고 가치 없는 사람이 되는 것 같아서 나를 보호하고 이 상황을 면피하기 위해서 재회를 원한다면 그 사람과 결국 재회를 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얻는 건 아마 더 아프고 다칠 일밖에 없을 겁니다. 그렇기에 여러분들의 생각과 그 감정이 백 퍼센트 정답이 아닙니다. 내 마음이 가는 대로 움직이기보다 내가 정말 그 사람을 사랑해서 재회를 열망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재회를 원하는 건지 잘 생각해 보세요. 마지막으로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